예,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했던 정현파교류의 합과 차에 있어서 마지막 부분에 조금 수정할 게 있어 갖고요. 제가 조금 실수를 한 모양인데, 여기 요 문제에 있어서 실수측이 30이고 허수측이 40인 V1, V2를 하니까 요 벡터와 요 벡터를 합한 건 요 벡터에 대한 그 순시치, 순시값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약간 실수가 있었습니다. 요 크기는 요 벡터의 표기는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요 벡터의 크기는 이렇게 나오죠. 그럼 이게 실효값이고 순시값, 순시치 V1 플러스 V2는 요렇게 그 실효치 곱하기 루트 2, 그러니까 앞에는 총 최대치가 나오죠. 이렇게 여기 루트 2 곱하기 실효치. 그래서 요 실효치는 그대로 이쪽에 넣고 루트 2를 곱한 거 에다가 사인, 요 부분이 틀렸죠. 사인 표기가 오메가 t 플러스 시타, 여기에 있어서의 요처럼 오메가 t, 요런 순시치의 형식은 이러니까요. 이 위상각 요 부분을 이렇게 아크 30분의 40, 아크 탄젠트 30분의 40으로 위상각을 구해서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시타의 요 시타 부분에 넣어야 된다는 거. 예. 이거 약간 제가 그냥 사인 시타라 그랬는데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시타입니다. 요거 정정하겠습니다.